언니, 언니도 일로 와봐. 나 뭔 병 걸렸어요? 정신 희노애락? 응? 정신병원 가없는 어르가 이렇게 더러. 응? 내 규모 있는 돈이 이렇게 더럽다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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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우선으로 손짓하는 카메라 놓고, 어? 학교에서 1등 가는 것도 바꾸잖아. 응? 머리가 좋아서 1등. 어? 내 지금 글자도 보여주잖아. 어? 그리고 이것들이 나 일을 힘들게 시키고, 어? 사이코 치료를 시켰기 때문에 말하잖아, 내가. 어? 현금을 지 맘대로 갖고 싶다 이거요. 어? 안 무섭냐? 안 무서워? 어? 안 무섭냐고. 어? 문 밖에 나하고 호주상 남이여. 근데 나한테 인감을 탁 썼더니 재밌어. 어? 강제로 너는 각시가 되냐? 각시가 돼? 자르면 되지. 이중이냐? 도나 이중이냐고. 어? 문시라면은 여자 밉상한 거 데렸다가 보지받고 너는 돈 챙기고 확 씨발 단둘이 만나면 내가 칼로 찔러 이 개새끼야.